어이, 들어갔다.
전국의 파크 골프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모인 것 같아요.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열기가 너무 후끈합니다.
대전에서 왔습니다.
대전에서 오셨어요?
네. 목포에서 대구까지 아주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아자 아자 아자.
성공적이고 멋진 대회로 우리 MBN 파크골프 대회가 성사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 들어갔다.
와, 넣었다! 채 하나와 공 하나만 있으면은 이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게 이 파크 골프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진짜 치는 맛도 있고 너무너무 재밌어요.
아, 그렇구나.
언제 어디서든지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유명하신 분들 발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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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계세요?
뭐야? 우와, 우와, 얘 진짜 웃긴다. 와, 여기 또 있어.
거두기를 신성과 김용필, 설아윤, 박규리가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laughs> 아, 연장선상.
구력이 어느 정도 되셨어요?
지금 1년 반 넘었습니다.
1년 반?
10년 넘어요.
파크 골프요?
와, 우리 어머니들 포부 한번 들어볼까요?
예선 통과!
전문가 포즈.
안녕하세요. 아니, 아우라가 장난이 아니세요.
파크골프 좀 칩니다.
아, 진짜요?
누구시죠?
6년 차입니다. 6년 차.
6년이요?
네.
엄청 잘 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상도 조금 여러 번 받았습니다.
진짜요?
대통령배 전국 준우승했습니다.
대단하신데요?
아니, 그러면은 오늘 성적 정말 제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대회 중이라서 매너를 지켜줘야가 조용히 해야 됩니다.
아, 조용조용히 이야기를 해야겠군요.
그렇죠.
아니, 어머니 알통이 있으신데요?
네.
제가 한번 잠깐 눌러봐도 될까요?
눌러봐. 오, 단단하다.
저보다 더 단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비슷한데 진짜?
한 5일, 6일은 거의 골프장에서 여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젊음의 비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하다가 이 파크골프의 매력에 퐁당 빠지셨어요?
제가 운동을 이제 여러 가지로 다 해봤는데 좋아하는데 파크골프의 성취감하고 날로 날로 실력이 향상되는데 거기 매료돼 갖고 계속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가 오늘 매니저를 해드려야 될 것만 같아요.
이렇게 잘생긴 이상형의 매니저님을 해주시면 최고죠.
<laughs>
<laughs>
가시죠!
우승하시겠는데?
그러게요.
응.
4명씩 팀을 이루고 36홀을 도는데요. 실력자들이 모인 만큼 접전이 예상됩니다. 우리의 영숙 누님도 지금 시작합니다. 컨디션 되게 좋아 보이세요. 다른 선수분들도 지금 기량을 마음껏 뽐내고 계십니다.
아, 다들 실력이 대단하신데요?
와, 대박! 대박, 대박!
중계가
이거 지금 실시간으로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실시간으로 지금 이렇게 경기를 중계를 해주고 있잖아요.
MBN이다, MBN.
와, 파크 골프대회 정말 스케일이 장난 아닙니다.
역시 MBN. 오.
와, 이거 볼 수 있는 거 너무 좋은데요.
치는 맛이 있고 이 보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 공이 쭉쭉 굴러가는데 굉장한 매력이 있어요.
오.